빌립보서 2장 13절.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가 자기의 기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우리가 기도할 때, 방언 기도할 때 있지요. 모르고 가지 말고 기도하면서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무슨 소원을 두고 기도하는지 자기 기도를 들어야 돼요. 방언 기도할 때는 잘 몰라요. 무슨 기도할지 몰라. 딱 멈추고서 내가 지금 소원을 두고 지금 기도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 지금 내가 기도한 거예요. 영으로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내 입에서 가장 밑에서 올라오는 게 무슨 소리인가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예전에 그 교회에 소원을 두고 기도했을 때 내 안에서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빌립보서 2장 13절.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 하나님의 기쁘신 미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뻐하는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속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더 진지해지겠어요. 예배도 그러니까 내가 드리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했다고 한다면 반드시 받는데 너희가 응답을 받지 못한다 그러면은 잘못 구했다 그러죠. 아버지의 뜻대로 아니고 영적으로 성령을 쫓아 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거기에는 응답이 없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교회를 세우는 거, 주의 종을 세우는 거, 선교사를 파송하는 거, 후대를 위해서. 내 소원이에요? 하나님 소원이에요? 제가 재정을 구했기 때문에 이해가 안 갔어요. 그런데 성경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교회 갔을 때 하나님께서 목장 시간에 하는데 감동되어진 사람 기도하래. 근데 제가 기도를 하더라고. 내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 주님의 소원을 지금 기도하게 하소서. 교회에 차가 필요하고 이 교회 가지고는 아니 됩니다. 하나님, 여기에 만화가게나 이런 모든 것들을 교회가 될 수 없게 하는 불필요한 것들을 내보내시든가 그렇지 않으면 교회를 옮겨주십시오. 이 교회는 한 영혼도 와서 전도해서 교회가 교회가 될 수가 없습니다. 환경 속에. 그래서 기도를 했어요. 일주일 만에 차 주셨어요. 교회 이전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빠르세요. 주님의 소원을 아뢰면 사인이 딱 맞으면 하나님께서 그걸 하세요. 문을 여세요. 네가 시작만 하면 내가 할게. 그랬어요. 돈이 없는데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두 사람을 딱 생각나게 해요. 두 사람한테 딱 전하니까 25분 만에 1,000만 원이 딱 생겼어. 그래서 그거 갖다가 계약하는데 헌금했어요. 우리 장로님이 또 했죠. 근데 하나님이 1,000번제를 네가 드리라. 교회를 옮기는 데 있어 단번에 드려라. 그래서 우리 목사님한테 1,000번제를 단번에 드리래요. 그랬더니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 우리는 헌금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게 시작돼서 그 목사님이 4번을 교회를 움직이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신 거예요.
진짜 여기 하나님께서 문 여시면 여러분을 통해서 크게 역사하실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냥 올려드리면 돼요. 하나님께서 책임지세요. 역사하세요. 기적은 어디서 나오냐? 내가 죽으면 일어나요. 나는 죽고 주님의 말씀만 살아서 거기에 순종이 되어질 때 기적은 일어나요. 근데 육 가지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혈과 육을 십자가에서 감당하시고 완전히 죽이고 우리에게는 부활 생명만 주셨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옛사람은 다 지나갔어요. 새롭게 되었어요. 그래서 눈을 지켜야 됩니다. 듣는 귀, 삼가 조심해서 들어야 돼요. 그리고 분별력, 입, 혀, 말. 정말 하나님께로 나온 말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주시지도 않는 내가 내 마음에서 오는 거, 내 생각에서 오는 거, 내 감정에서 나오는 거 쏟아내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을 말씀을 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느 때가 되면 우리 중심이, 우리 동기와 의도가, 우리의 본심이, 우리의 본 마음이 정말 하나님 앞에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 속에서 성경이 이루어지는 것을 봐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장 생명력이 넘치는 주님의 존재로서 그렇게 살아가길 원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말씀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탄은 절대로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게 혼미혼돈, 이것이 맞을까 저것이 맞을까, 하나님과 완전히 연합하지 않으면 계속 갈등합니다. 우리도 기도응답을 이렇게 받는데 조급하게 받잖아요. 미스가 있어요. 근데 빨리 다시 더하고 더하고 바로 계속 잡아가는 거야. 어떤 분이요, 한국에 대한 예언을 했잖아요. 그게 안 이루어졌다고 그래서 그분이 틀렸다고 거짓 선지자라고 그렇게 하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근데 회개하면 나의 죄, 이민족의 죄, 모든 지도자들의 죄악, 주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세요. 회개할 때 가난에서 구원해주고 질병에서 구원해주고 개인적인 문제에서 구원해주고 회개할 때 성령님이 오십니다. 내가 잘못돼 있음을 고백해야 돼요. 돌이켜야 돼요. 실제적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기도가 되어져야 돼요. 우리가 부모와 자식 관계에 있어서 이렇게 실제적인 관계에서 한번 집중하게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부르짖어 보세요. 주님을 찾아보세요. 그러면요, 답이 나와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옳으신, 의로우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절대로 굽은 하나님이 아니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명확해요. 근데 우리가 말씀 듣기 전에 막 가니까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이렇게 사단은 그걸 이용해요. 우리 마지막 때는 성령에 민감해야 돼요. 성령에 민감해야 돼요. 내 안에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이 내게 무슨 말씀을 주시는가. 나와 또 동역자들 있죠. 동일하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줘요. 한 사건을 동일하게 주십니다. 하나님은 한 영이세요. 주와 합하여 한 영이 된다 그랬어요. 주와 연합할 때 한 영이에요. 절대로 둘이 나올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연합, 집사님이 하나님과 하나. 그러면 한 사건을 놓고 응답이 같겠어요? 다르겠어요? 같아요. 같습니다. 비전교회에 비전을 주신 하나님은 여러분이나 제가 받은 응답을 여러분도 동일하게 받습니다. 그게 맞아요. 안 그러면 사탄은 다툼을 일으켜요. 그래서 교만하면 반드시 혈기가 올라옵니다. 교만은 누가 살았기 때문에? 자기가 살아있어서. 혈은 어디서 나와요? 마귀에게서 나와요. 지옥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별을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두고 정말 내가 혈과 육이 십자가에 못 박았는가? 진짜로 내 이성적으로 이게 깨어있을 때는 그게 컨트롤이 되는데 진짜 하나님이 저 깊은 것을 다룰 때, 결정적일 때 다뤄요. 그럴 때는 감당이 안 돼요. 누구라도, 대통령이라도 목사라도 하나님이 들춰내실 때는 절대 누구도 그거를 숨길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 주시려고 지금 뭐예요? 모든 어둠을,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거짓 것들, 어둠을 수면에 드러내신다고 그랬잖아요. 수면에 드러내십니다. 이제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과거에 우리가 죄 지었던 거, 어두운 가운데, 죄 가운데 말하기도 부끄러운 죄들을 지었다고 한다면 자원해서 회개해야 돼요. 다 드러내요. 하나님께서 내가 네 죄를 저 바다 끝으로 던져버렸다. 이제는 기억하지 않겠다. 내가 너를 용서했다. 주님께로부터 와야 돼요. 내가 회개, 눈물 콧물 흘려서 회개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그 삶에서 돌이키는 거예요. 절대로 그 삶을 살아가지 않는 거예요. 그 말을 하지 않는 거예요. 말 때문에 하나님께서 걸렸다고 한다면 절대로 그 말을 안 해야 돼요. 만약에 했다고 한다면 바로 즉시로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돌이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살리려고 계속 성경 말씀 읽을 때 예전에는 안 보이던 것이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마지막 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증인이다. 증인. 근데 하나님께서 증인 되게 하려고 듣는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말씀을 볼 때에 깨달아지고 생명이 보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잖아요. 구속사가 보이잖아요. 그것이 계속 오도록 여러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으면 삶이 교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바뀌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 말이 바뀔 수밖에 없어요. 눈 보는 눈이 바뀔 수밖에 없어요. 듣는 귀가 바뀔 수밖에 없어요. 바뀌어져야 돼요. 우리가 친구를 해도 하나님의 사람들과 빛의 사람들 친구를 하면 훨씬 더 여러분들에게 유익해요. 우리가 빛 가운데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그와 사귐이 있고 하나님과 우리의 사귐이 있고 그렇게 빛 가운데 사귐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우리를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갈 때, 그 나아갈 때 빛으로, 불로, 진리로 거룩해질 수 있죠. 주님 앞에 가야 돼요. 주님 안에 들어가야 돼요. 안 들어가면 아무 소용없어. 밖에 구경만 하면 아무 소용없어.
여기 지금 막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데 내가 그것을 아멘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나와 아무 상관이 없어. 사모하는 마음으로 문을 열고, 맞습니다. 내가 정말 주님의 보혈을 들이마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먹습니다. 받아 먹습니다. 주님, 내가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존재, 주님 닮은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질을 10번 낼 거 5번으로 줄었다. 3번으로 줄었다. 2번으로 줄었다. 1번으로 줄었다. 이제 마지막 한 번도 이제 안 내도록. 우리 육을 가지니까 우리가 화가 날 때가 있어요, 없어요? 결정적일 때 <laughs> 나와요. 보통 때는 잘 안 보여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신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내놓고 화내겠어요? 절대 안 내. 그런데 어느 때 나와요? 결정적일 때, 부주의했을 때, 어느 순간에 딱 닥쳤을 때 어떻게? 자동으로 나와버려 있으면, 그게 처리가 됐으면요, 과거에 그렇게 조급하고 승질 부리던 사람들이, 아니 그 사건 분명히 화를 내야 돼. 근데 관심이 없어. 화가 안 나죠. 속에서 기쁨이 올라와요. 아, 내가 그 부분에 통과됐다는 그 사실 때문에. <laughs> 나는 거기에 통과될 사람이 아닌데. <laughs> 저 성질 급한 사람 보세요. 운전할 때 본색이 드러나요. 아무리 점잖은 목사님이라도 우리 자가 혈이 처리가 안 되면 자동이에요. 숨길 수 없습니다. 없어요. 저부터 준비가 안 돼 있고 깨어있지 않으면 실수해놓고 어떻게? 탄식하는 거예요. 하나님 또 이거밖에 안 됩니다. 용서해 주세요. 다 그래서 주님으로만 채워주세요. 제발 나 좀 없게 해주세요. 주님만 채워주세요. 소원입니다. 아버지 도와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아, 내가 돼야 다른 사람 살릴 거 아닙니까? 주여 도와주세요. 내가 죽은 만큼 다른 사람에게는 생명력이 넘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예수님이 죽음으로써 인류를 구원하셨어요. 한 사람의 죽음으로써 많은 사람이 죽은 거예요. 한 사람이 어떻게 범죄하니까 죄에 빠져버렸어요. 근데 한 사람이 죽음으로써 모든 사람이 다 죽었어요. 죽어야 생명력으로 넘쳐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서건 또 관계 속에서든 교회 생활이든 어디 이제 현장 속에서든 언제든지 이렇게 우리가 나와요. 내가 얼마만큼 됐는지. 진단이 안 되나요? 진단이 안 된다면 영적인 거 아직 잘 모른다는 거예요. 이게 민감하게 checking이 딱딱딱 돼요. 와, 그냥 나도 모르게 실수를 했어. 죄 또 지었습니다. 실수했습니다. 저 사람한테 정말 죄송합니다. 말도 실수했습니다. 생각으로도 실수했습니다. 범죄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거밖에 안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축복해 주세요. 계속 그렇게 하니까 어째요? 마음이 점점점 밝아지고 기쁨이고 삶 속에서 계속 적용합시다. 누구도 안전한 사람 없습니다. 예, 혈과 육을 가진 우리들은 정말 날마다 날마다 주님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누구라도 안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책망받는 것이 감사할 일이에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는 아들을 징계합니다. 사생아는 징계 안 해요. 징계할 사람이 없어요. 이웃집 아저씨가 멀쩡한 다른 애 징계하던가요? 관심 없어요. 그런데 사랑하는 자녀는 아무리 듣기 싫어해도 해. 너무너무 괴로워해도 해야 돼. 그래서 성경에 죽지 않으니까 자식이 소망이 있을 때, 희망이 있을 때 징계하라는 거예요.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죽지 않을 만큼. 사랑하는 자식은 징계합니다. 성경 말씀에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자, 정말 하나님께서 복을 줘서 복을 주니까 어떻게 해요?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얼마나 악한 짓을 해요. 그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래도 저들을 회개해서 돌이키려고 자들아 돌아와라 돌아와라, 모든 우상을 내 앞에 있는 모든 우상을 버리고 내게로 돌아와라. 바알을 버리고 내게로 돌아와라. 그래야 산다. 안 돌아오면 어떻게 해요? 다 죽여버린대. 구약을 했죠. 정말 누구 얘기 같아요? 저와 여러분 얘기요. 다른 사람 얘기가 아니에요. 내 얘기요. 학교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지으라. 그 말씀에 그냥 순종할 뿐이요. 자기가 죽으니까 그걸 순종이 되는 거예요. 내 고집, 아니 안 되겠는데요. 솔로몬의 성전이나 예루살렘에서 얼마나 화려했어요. 아름다웠어요. 이전에 성전을 봤던 사람은 그렇게 나무를 베다가 성전을 짓는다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진짜 비웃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거예요. 그래서 굳세어라. 마음을 굳세게 가지라는 거예요. 아무리 사람이 볼 때는 아닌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베드로가 바다 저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 했을 때 말씀에 순종했어요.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던졌더니 무거워서 째질 만큼 너무 많아서 그럴 만큼 이렇게 잡히게 하는데 성전을 네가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지키만 해봐라. 이전의 영광보다 나중 영광이 크리라. 그 성전을 너희들이 지키만 하면 그 성전을 내가 영화롭게 하리라. 열방을 흔들어서 진동시켜서 하나님의 보배들을 갖다가 그 성전에 채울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희생이에요. 헌신이에요. 그리고 남에게 비웃음거리를 당할 수밖에 없어요. 노아에게 산 꼭대기에다가 배를 지라 그러면 동네 사람들이 그것도 몇 년도 아니고 몇십 년도 아니고 100년, 120년 그렇게 짓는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얼마나 그동안에 고통이겠어요. 산 꼭대기까지 가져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 가져가서 거기서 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동네 사람들이 다 쳐다볼 때 뭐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가족은 순종했잖아요.
겨우 그래서 그 가족 8명만 산 거예요. 우리가 죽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면 있고 안 하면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세요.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십니다.